한 달 전 퇴사 통보는 법적인 근거가 없다는 말, 관련 법 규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일반 관례상 적절한 퇴사 통보 절차는? 안녕하세요. 커넥팅닷티비의 장프로입니다. 이직할 때 퇴사 통보는 한 달 전에 해야 한다는 말도 있고, 한 달 전 퇴사 통보는 법적인 근거가 없다는 말도 있습니다. 아이러니하지만 서로 상충되는 두 가지 주장이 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법적인 근거는 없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한 달 전 통보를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으로 생각하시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관련 법 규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보고 법 규정과는 관계없이 일반 관례상 적절한 퇴사 통보 절차는 어떻게 밟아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법규에는 퇴사 통보 시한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을까요? 어, 퇴사 통보는 법규상 최소 한 달 전에 해야 한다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퇴사 통보 날짜를 규정한 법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 잘못된 소문이 돌게 된 이유는 퇴사 날짜와 관련된 것처럼 보이는 유사한 법규가 있어서 혼동을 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근로기준법 이십육 조에 사용자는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적어도 삼십 일 전에 예고를 해야 한다라는 조항과 민법 육백육십 조 이 항에 근로계약 해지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일월이 경과하면 해지 효력이 생긴다라는 부분 때문에 생긴 오해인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두 가지 경우 모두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법이, 법이지 근로자에게 의무사항을 규정하기 위해 만들어진 조항이 아닙니다. 특히 민법 육백육십 조 이 항 일 개월이 경과하면 해지 효력이 생긴다라는 부분은 근로자가 퇴직 의사를 밝혔음에도 회사 측이 사표 수리를 하지 않고 못 나가게 버티는 것을 막기 위해 만들어진 법입니다. 근로자의 퇴사 통보 최소 시한을 규정하기 위해 만들어진 법이 아닌 것이죠. 오히려 관련 법규는 즉각적인 퇴사의 자유를 보장하는 쪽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제칠 조 강제근로의 금지 조항을 보면 사용자는 근로자의 자유의사에 어긋나는 근로를 강요하지 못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직접적인 손해를 끼치지만 않으면 당장 그만두어도 가능하게끔 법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직접적인 손해에 따른 손해배상도 고의나 중과실이 입증된 특별한 경우에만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서 사실상 일반 근로자들은 즉각적인 퇴사가 가능하도록 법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퇴사를 통보하고 바로 다음 날부터 안 나와도 된다는 것일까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 도의적인 문제나 내 평판과 관련된 문제를 떠나서 금전적인 손해를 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용자와 근로자가 합의를 하면 통보 바로 다음 날부로 퇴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회사가 업무 인수인계 등을 이유로 퇴사를 동의하지 않거나 퇴사 날짜를 늦추기를 요청할 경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앞서 민법 육백육십 조 이 항 일 개월이 경과하면 해지의 효력이 생긴다라는 부분은 반대로 말하면 일 개월이 될 때까지는 회사가 합법적으로 퇴사를 늦출 수가 있다는 말이 되기도 하는데요. 만일 퇴직 예정자가 통보 후 바로 다음 날부터 퇴사를, 회사를 나오지 않는다면 회사는 합법적으로 퇴사 날짜를 한 달 후로 늦출 수가 있고 출근을 하지 않는 행위를 무단 결근으로 간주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경우 마지막 달의 월급을 합법적으로 이렇게 낮출 수가 있고 이는 다시 퇴직금 산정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어, 더 나아가서 무단 결근에 따른 징계 사유로 확대될 수도 있고요. 실, 실질적으로 가능성이 높진 않지만 무단 결근에 따른 회사 손실이 명확할 경우 손해배상으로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람직한 퇴사 통보 절차와 최소 시한은 어떻게 될까요? 한 달 전쯤에 구두로 말씀드리고 해당 내용을 이메일로도 동시에 보내는 것이 가장 합당한 절차입니다. 사규의 근로자의 퇴사 통보를 퇴사 한 달 전으로 규정한 곳도 많아서 이를 따르면 큰 무리가 없습니다. 회사의 특수 상황을 이유로 한 달보다 더 길게 통보해 줄 것을 요청하는 경우 관련 상위법에 위배되기 때문에 그런 사규를 가진 회사는 거의 없거나 있다 하더라도 실효성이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퇴사 날짜는 퇴직금과 연차수당의 지급과도 깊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게 좋다는 식의 구두 협약보다는 이메일 등을 통해 명시적으로 전달되는 것이 좋습니다. 퇴사 통보는 회사 동의를 받아야 유효한 것일까요? 퇴사 통보는 그야말로 통보입니다. 법조문에는 통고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회사의 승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회사가 동의를 하던 하지 않던 관계없이 한 달이 경과하면 퇴사가 가능해집니다. 사직서를 제출했는데 사직서가 반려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려되었다는 것은 퇴직자를 설득해 잔류를 유도하겠다는 의사를 표현한 것이긴 하지만 법적인 구속력이나 의미를 지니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사직서를 제출할 때는 메일을 함께 보내어 퇴직 의사를 전달할 날짜를 간곡히 간접적으로 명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사람 사는 세상에 모든 일이 법대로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내가 일하는 업계는 생각보다 아주 좁기 때문에 업무 인수인계와 도의적인 책임, 이후 있을 수도 있는 레퍼런스 체크, 관련 업종 내 나의 평판을 위해서라도 원만한 합의를 통해 퇴사 날짜를 잡는 것이 베스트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커넥팅닷티비의 장프로였고요. 이직이나 경력관리에 대해 고민하고 계신 분들, 제 의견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함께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